이번에 내가 할 얘기는 그냥 할게. 뭐라고 표현을 못하겠어. <laughs> 일단 내 학교 다닐 때 얘기해. 학교 생활 하다 보면은 그 학부모 회의 같은 게 있잖아. 부모님들 오셔가지고 선생님이랑 상담하고 그런 거. 그래서 그날은 이제 학부모 회의가 있는 날이었어. 근데 그 전까지 학부모 회의라고 하면은 보통 오전 수업만 하고 끝나거든.
응.
오후에는 이제 선생님이 부모님들이랑 이제 뭐 상담하거나 뭐 얘기하고 이런 시간 때문에 학창 시절에 이제 학부모 회의라는 게 있으면은 거의 오전 수업만 하고 끝났어. 다 학교.
응.
근데 그날 학부모 수업이라 그래서 이제 다들 얼른 수업 끝나고 집에 갈 생각에 들떠 있는데 아무 공지도 없는 상태였거든.
없어요.
그러니까 우리는 당연히 전에 했던 것처럼 오전 수업만 하고 가는 건지 당연히 알고 있는 거야.
어.
그렇게 왜 말이 없으니까. 그래서 이제 오전 수업하고 이제 집에 가려고 준비를 하는데 선생님이 들어와가지고 너네 학부모인 거 알지? 라고 말을 하면서 뒤에 말 하나를 더 덧붙이는 거야.
기다려.
아니야, 기다리면 차라리 낫지. 야, 다들 자습실 가서 자습해. 다들 다들 <laughs> 예? 벙진 거야. 그래서 전에 안 그랬는데 무슨 자습이냐고 애들이 이제 항의를 들으니까 아, 시끄럽고 빨리 가서 자습이나 하래 선생님이.
좋다.
학생들이 뭐해, 무슨 힘이 있어, 선생님 말 들어야지. 그래서 선생님한테 물어봤지, 언제까지 하냐고. 그랬더니 우리 그 당시만 해도 열 시까지 야자를 했거든. 어, 밤 열 시까지.
밤 열 시.
뭐 야자가 몇 시까지니, 평일인데 열 시까지 하는 거지라고 하는 거야.
응, 아니야.
평일이랑 똑같이 하는 거야. 그래서 다들 와, 어 이건 좀 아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투덜거리면서 결국엔 다들 야, 자습실로 가기 시작했어.
이건 좀 아니다.
이런 개나리를 봤나?
가면서 다들 욕하는 거야.
야, 이 실장생아.
아씨, 야 뭐야 이게?
귤 까라 그래.
물론 나도 당연히 욕하는 사람 중에 하나였어.
응.
<laughs> 툴툴거리면서 올라가는데 아 이거 진짜 아닌 것 같은 거야. 너무 싫은 거야 하기가. 그래서 몇 명이서 모여, 이제 내 친구들끼리 있을 거 아니야. 모여가지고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, 야 그냥 째자. 계획을 작당모의 같은 걸 하고 있었어. 그래가지고 이제 자습실로 가는데 자습 분위기가 전혀 아닌 거야. 왜냐면 선생님들은 지금 학, 어, 학부모님 회의, 학부모 회의하니까 감독하는 선생님도 없고, 그 다음에 선생님도 다 업무를 보는지 제대로 통, 와서 통제를 해주는 사람이 하나도 없는 거야.
학부모회
그런 혼란한 틈을 타서 내가 이제 나섰지. 내가 아까 그 같이 투덜거리던 친구랑 해가지고 거기서 얘기를 했지. 아, 야, 이거 진짜 해야 되냐? 난 갈래? 나 갈 사람 없어?
집에 가자.
나 간다. 너네 안 갈 거야?
가자.
이거 진짜 할 거야?
가자.
이러면서 꼬드겼어 애들 하나씩. 야, 진짜 끝까지 할 거야 열 시까지? 야 설마 시키겠니 열 시까지. 아, 그냥 가자. <laughs> 이러면서 애들을 이제 유도를 했지. 애들을 이제 어, 선동했지, 선동.
선동했네, 선동.
애들을 다 같이. 이제 그러던 와중에 그럴까? 너 갈 거야? 솔직히 말하면 다 같이 가야 의미가 있지. 이거 우리 조금 가면은 그렇잖아. 혼날 거면 다 같이 혼나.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애들을 선동하기 시작했어. 그래서 상당수의 인원이 모였어. 근데 나는 이제 어느 정도 선동만 하고 애들이 들썩들썩 막 갈랑말랑 이렇게 들썩들썩 막 이리 들썩들 이러, 이러기만 하고 가질 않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아, 뭐 그래서 또, 또, 또 간다고 말, 막상 말을 해놓고 가질 않아.
어.
애들이 다 고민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짜증나서 야, 난 간다. 딱 갔어 나는. 그러고 난 다음에 친구 그 세 명이서, 세네 명이서 나가면서 나가다 뒷문으로 나가다가 선생님한테 걸린 거야. 그래서 어디가? 이래가지고 잠깐 교실에 뭐 두고 <laughs> 아, 잠깐 교실에 뭐 두고 와가지고 공부할 거 왜 몰려서 다녀? 내가 혼자 가기 심심하고 이래서 제가 같이 가자고 그랬다고. 이 새끼 알았어, 빨리 챙겨서 가. 된 거야 이렇게.
어.
나는 걸렸잖아. 그래서 그냥 맨손으로 갈 수 없으니까 교실에 가가지고 짐 그냥 대충 챙겨서 한 바퀴 씩 돌아서 다시 야자실로 들어왔어. 근데 내가 벌려놓은 일이 있잖아. 바로 못 들어가겠는 거야. 거기 야자실 안에 안 들어가고 서성이고 있는데 이렇게 웅성웅성 거리는 소리 당연히 들려. 왜냐면 감독관이 없어요. 없으니까. 그래서 좀 한참 서성이다가 쓱 들어왔지. 그랬더니 이제 애들이 나한테 얘기하는 거야. 야 뭐야, 너 왜 들어왔냐? 아 몰라 씨, 걸렸어. 야 애들 다 갔어. <laughs> 네가 네가 해가지고 다 갔어 애들. 자리가 꽤 비어있는 거야. 듬성듬성. 아니 어떡하냐? 아, 부럽다. <laughs> 그 순간에는 난 단지 부러운 뿐이었어 진짜. 근데 결국 시간은 조금 한두 시간 정도 지나서 선생님이 올라와서 출석 체크를 하기 시작했지. 근데 뭐 결과야 어떻겠어. 듬, 어, 듬성듬성 빠져있으니까 선생님이 물어보기 시작했어.
없는데.
이 새끼들 어디 갔어? 그러니까 <laughs> 뭐 말을 해. 씨.
선동장 여기 있는데.
어, 그래서 모르겠는데요. 다 감싸줘야 될 거 아니야. 그래도 어? 같은 반인데 같은 친구들인데 감싸줘야 될 거 아니야. 야 전화해봐. 결국에는 나간 애들 한 명 한 명한테 전화해가지고 야 걸렸어, 빨리 들어와. <laughs> 결국에는 애들한테 다 전화를 돌렸고 결국엔 다 돌아왔어. 결국에는 화살이 나한테로 오는 거야. 근데 그나마 다행인 건 뭐냐면은 이게 잠깐의 반항으로 끝나서 선생님이 크게 혼내진 않았어. 그날도 선생님이 약간 풀어준다는 마인드였나 봐. 그래서 안쓰러웠나 봐. 가볍게 혼내고 애들 들여보내고 이제 화살은 나한테 돌아오지. <laughs> 그래서 뭐냐? 가자고 해놓고 아니 그게 있잖아, 가다가 나 일빠따로 걸려가지고 그냥 들어왔지. 우리 갈 때까지도 없던데 몇 시에 들어왔는데? 나 아까 그때 나갔다 걸린 거야. 근데 바로 안 들어왔냐? 아 그냥 못 적잖아. <laughs> 그래서 그날 결국은 다들 이쁘게 앉아서 열 시까지 자습을 했다.